깨어서 치열하게 고민하고 민생을 해결하겠다는 다짐을 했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혁신해서 국민의 신뢰를 회복하겠다는 그런 결단을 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지극히 유감스러운 것은 그런 와중에 정치특검이 국민의힘의 권성동 의원님에 대해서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 지난 전당대회 기간 중에는 국민의힘 당사에 대한 압수수색을 실시했습니다. 결과적으로 무리한 영장이었고 위법한 영장이었기 때문에 집행을 하지 못했습니다. 한덕수 전 국무총리에 대한 영장이 기각되자마자 또 다시 국민의힘 의원에 대한 구속영장을 청구한 것에 대해서 강력히 규탄하고 지극히 유감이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까지 국민들께서도 지켜보셨고 언론인 여러분께서도 지켜보셨지만 특검은 유의미한 수사 결과를 하나도 내지 못했습니다. 의원실에 대한 압수수색도 어떤 유의미한 결과를 내지 못했습니다. 기본 이번 구속영장 청구도 결국 정치특검이 정치적으로 무리한 영장 청구를 한 것이라는 것만 스스로 증명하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제 말씀은 여기까지 드리겠습니다. 질문 있으면 질문에 답하겠습니다.
권성동 의원에 대한 구속영장 청구에 대해서 유감스럽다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그런데 이제 권 의원께서 지도부에게 우리는 민주당과 다르다는 점을 분명히 보여주자고 했고 이제 사실상 국회로 체포동의안이 넘어오면 처리해달라는 뜻으로 보이는데 앞으로 이 뜻을 받아들이실 계획인지 어떻게 대처하실지 궁금합니다.
우리 권성동 의원께서는 예전에도 검찰의 무리한 수사에 대해서 당당하게 임하셨고 그때도 같은 입장을 보여주셨습니다. 아마 이재명 대통령이 대표 시절에 보여줬던 그런 모습과 전혀 다른 모습으로 당당하고 의연하게 이 과정들을 헤쳐나가고 결국 정치 검찰의 무도한 수사였다는 것을 당당히 밝히겠다는 의지를 보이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당에서는 권성동 의원께서 말씀하신 그런 부분에 대해서 그 뜻을 최대한 존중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나 이런 정치특검의 무도한 수사에 대해서는 강력히 규탄하도록 하겠습니다.